옛날 갈릴리 나사렛에 마리아라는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요셉이라는 청년과 약혼한 상태였습니다. 어느 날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 말했습니다. 마리아여, 기뻐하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너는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 마리아는 약혼자인 요셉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천사는 다윗의 자손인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이세요. 마리아가 잉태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입니다. 그 아들은 세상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할 것입니다. 그 무렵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호적 등록을 명령하여 요셉과 마리아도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습니다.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마리아는 해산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관에는 방이 없었고 그들은 마구간에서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고 구유에 누였습니다. 그 밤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가 나셨다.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라. 목자들은 급히 베들레헴으로 가서 아기 예수님을 찾아 경배했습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도 하늘에 나타난 별을 따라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황금, 유향, 몰약을 예물로 드리며 경배했습니다. 그러나 헤롯 왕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두려워하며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는 베들레헴과 그 주변에 사는 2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모두 죽이라는 잔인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요셉은 즉시 순종하여 가족과 함께 이집트로 피신했습니다. 헤롯이 죽은 후 요셉은 다시 천사의 지시를 받고 이스라엘로 돌아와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정착했고 예수는 그곳에서 자라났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여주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